자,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는 좀 안 돼도 돼요. 근데 <clears throat> 지금 하는 것부터는 잘 돼야 됩니다. 자, 방금 켜놓은 그 우분투 instance 있죠?
네.
얘를 쓸게요, 이제. <clears throat> 자, 그니까 저희의 이제 개요로 한번 설명해 봅시다. 그러니까 저희의 이제 작전 전략은 이래요. <clears throat> 저희가 이제 어딘지 모를 곳에 AWS 우분투 instance를 만들었죠? 우분투예요, 이게. 이제 여기다 뭘 올릴 거냐면 <clears throat> 저희가 이제 localhost에서 실행한 것처럼 뭘 해요, 이제?
서비스를 업로드.
얘네를 이제 업로드 할 거예요. 여기서 React랑 Spring을 돌릴 거예요. 어디서? 여기서, 여기서.
우분투.
그럼 일단 뭘 해야 돼요?
다 깔아야죠.
까는 것도 중요한데 이 빌드 파일이 있어야 돼요, 저 우분투에. 그죠? 실행하려면. 그렇잖아요?
네.
빌드 파일 이거 있죠?
네.
자, 이 to-do list build 파일이 있잖아요. 얘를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넣냐면, 어떻게 넣을까요? USB로 갖다가 집어 넣을 수가 없죠. 서울에 있는데 서버가.
네.
메일로 보내요? 그런 게 아니에요. 자, FileZilla라는 걸 쓸게요, 저희는. 맥도 되나 이거? 일단 모르겠어요. 맥은 그냥 리눅스끼리 그냥 파일 보낼 수 있어요. 일단 나중에 좀 찾아보죠. <coughs> 일단 뭐 디스코드 있으면 맥에서 디스코드로 그냥 받으세요. 그 윈도우 사용자가 이 빌드 파일 올려주고 그거 받으면 돼요, 그냥. <coughs> 아무튼 download FileZilla client를 클릭하세요. 그리고 download FileZilla client 하세요. 근데 이게 윈도우밖에 없어요, 보니까. <coughs> 다른 거는 모르겠어요. 다른 그 운영체제는. 자, 누르면 다운로드가 돼요. 이거 하고 이거 한번 더 누르세요. 다운로드. <coughs> 그러면 이런 게 뜨거든요. 다운로드에. 여기 더블 클릭하세요. 하면 이런 게 떠요. 다 동의하는데 여러분 이건 하지 마세요. <coughs> 이거 그 광고성 그 백신 같은 거예요. Decline 하시고 넥스트 하세요. 나머지는 다 그냥 오케이. <coughs> 오케이. 다 됐고, 다 됐죠? 그러면 얘가 떠요. 얘로 이제 아까 거기에 접속할 겁니다. 우분투에. 자, 편집에서 설정 <coughs> 들어왔죠? SFTP 클릭하고 키 파일 추가하고 아까 그 PPK 파일을 넣으세요.
아까 만든 그 ppk 파일 있죠? 이걸 넣으세요. 자, 넣고 나면 이제 확인을 눌러주세요. 확인. 확인을 누르면 키 파일이 등록이 된 거예요. 자, 호스트에다가 이제 이 IP 주소 있죠? 이걸 복사해서 끄고 복사해서 이제 호스트에다가 컨트롤 V로 넣으세요. 아, 여기다 넣지 마시고, 자, 다시, 다시. 파일을 눌러서 사이트 관리자를 키세요. 사이트 관리자를 키고 새 사이트를 클릭하세요. 그리고 SBS ST, SBS 서버 뭐 이런 식으로 할게요. SBS ST 서버로 할게요, 저는. 여러분 맘대로 하세요. My server라 해도 되고. 자, 프로토콜을 SFTP로 바꾸세요. <coughs> 그리고 호스트에 아까 그 IP 주소를 복사한 걸 넣으세요. 그리고 사용자에다가 우분투라고 쓰세요. <coughs> 여기까지 되고 연결 누르면 그냥 확인 누르세요. 이렇게 <coughs> 아까 그 리눅스 있죠? 이 리눅스에 지금 접속이 된 거예요. 근데 얘로 접속하는 거랑 얘로 접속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? 얘는 약간 파일 전송에 특화되어 있다 보면 돼요. 이건 파일 전송하기 좀 힘들잖아요. <coughs> 그러고 뭘 보내요?
저 빌드
네, 아까 그 빌드 파일 보내세요. 어떻게 보내냐면 빌드 파일이 있던 폴더를 누르고, 자, 왜 이렇게 작지? <coughs> 빌드 파일이 있던 폴더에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여기다가 넣으세요. 여기 오른쪽 하단에. <coughs> 그러면 얘가 이렇게 보내요. 쭉쭉쭉 보내고, 엄청 느리네. 딱 보내면 <coughs> 보내졌죠? <coughs> 그러면 이 리눅스에서 ls라고 파일 목록을 보면, 자, 보이시나요? 생겼죠? 지금 리눅스에서 파일 받은 거예요. 자, 이제 얘를 java jar todo list로 실행하면 당연히 안 돼요. 자바가 없으니까. <coughs> 여기까지 찍어볼게요. 여기까지 이제 빌드 파일 리눅스에 집어넣는 것까지 해봤습니다.